아니, 지난주에. 자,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보고 저번에 재현이 같이 고2 모의고사 시간 재고 봤던 거 문제 갖고 왔죠? 그대로?
아, 맞다.
알겠어. 다시 뽑으면 돼요. 자, 여기 이 괄호 안에는 bullied라고 과거 분사로 잘 했어요. 그래서 읽어보자면 A study of a Southern American teenagers aged between 12 and 17 years found that one in five teenagers claimed to have been bullied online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주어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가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 이렇게 삼형식 구조입니다. S가 O를 V하다. S가 뭔데? 연구예요. study. 근데 뭐에 대한 연구? <clears throat> 12세에서 17세 사이에 1000여 명의 미국 10대를 대상으로 한 연구는 밝혀내었습니다. That 명사절은 어떻게 되는데? One in five teenagers. 다섯 명 중에 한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의 10대가 또 다섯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다섯 명 중에 한 명이에요.
아,
다섯 명 중에 한 명의 10대가 주장한다고, 뭐 했다고 주장한다고? To have been bullied online. 온라인상에서 따돌림을 당했던 것을 주장한다고 이 연구는 밝혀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우리말로 정리해서 써보자면 따돌림 말고 괴롭힘이라고 합시다.
네.
Bully 하면은 괴롭히다, 그러니까 왕따 시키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데 12세에서 17세 사이에 1000여 명의 미국 10대들을 대상으로 한 한 연구를 밝혀내었습니다. 다섯 명 중 한 명의 10대는 온라인상에서 괴롭힘을 당했던 것으로 주장한다는 것을. 천여 명이 아니라 천여 명이죠. 1000명.
천여.
그러니까 온라인상에서 그러니까 괴롭힘을 뭐 강한 욕설을 듣거나 뭐 이런 것들이 뭐 괴롭힘이 되겠죠. 뭐 흔한 일이죠, 사실. 그래서 네, 이러면 안 됩니다. 그 법적인 처벌은 생각보다 멀지 않아요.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 그리고 싸우더라도 온라인상에서 싸우는 것보다는 현실에서 싸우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상에서의 뭔가 소통하고 그런 것이 좀 인간관계에, 현실의 인간관계에 좋은 영향을 못 미치는 것 같아요, 너무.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문장이 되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구문 시간에 지지난 시간이었죠. 완료형의 to부정사와 완료형의 동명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완료형의 to부정사, 완료형의 동명사 이런 표현들을 왜 쓴다고 했어요? 어떤 표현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왜 진행하고 있어요?
자, 본동사, 본동사보다 더 과거라는 거예요. 본동사보다 쓰세요. 더 이전 사건. 더 이전 사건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to have pp나 having pp 이 완료형의 to부정사나 동명사의 형태로 표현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that 명사절 안에 있는 성분이에요. To have been bullied online. 이 to부정사구는 이 that 명사절의 본동사는 claimed입니다. 5명 중 1명의 10대가 주장한 시점은 과거예요. 그러면은 자기가 온라인상에서 뭔가 안 좋은 욕을 먹었어요. 괴롭힘을 당했어요. 당했던 것은 주장한 과거 시점보다 더 이전에 당한 경험이 있어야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그렇죠? 본동사 과거 시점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to have been bullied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To be bullied 이렇게 하지 않고. 자, 그리고 renovation 뭐 개조, 보수 이런 의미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temple 사원을 계속 보수하고 개조하고 그랬다는 거죠. 뭐 낡은 부분 새로 고친다든지 이런 거예요. 자, 그리고 to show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야? 우리 5형식의 수동태에 대해서 제가 따로 설명을 안 했는데 우리 문법 범위 있었고 문법 교재 그 1200 Grammar 고등 2에 있었고 이거는 사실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문제를 풀어오라고 숙제를 냈습니다. 이거는 내가 막 개념을 막 그렇게 설명을 안 해도 돼야 하지만 근데 뭐 모르면 해줘야죠. 그게 맞고 그래서 오늘 좀 살펴볼게요. 네, 어쨌든 많이 배웠을 거란 말이야. 자, 수동태로 변하면 어때? 아, 이거 옆에 쓰지 말고 밑에다 씁시다. 그러니까 모든 수동태는 뭐야? 능동태 문장에서의 행위의 대상인 목적어가 주어로 가서 이 행위의 대상에 초점이 맞춰지는 문장이 수동태 문장의 구조예요. 그러면 뭐야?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고 동사를 be 플러스 pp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목적격 보어가 남잖아. 그 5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는 어떻게 써줘요? be 플러스 pp 뒤에 그대로 써줍니다. 그대로. 그대로 써준다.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는 뭐 중요하지 않으면 생략할 수도 있고 생략해도 뭐 알 수 있고 중요하지 않고 알 수 아예 없으면은 생략할 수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해서 원래 문장의 주어였던 이 표현을 by 플러스 행위자로 맨 뒤에 쓸 수 있지만 생략을 쉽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많이 일반적인 수능형 문장에서는 생략된 형태가 일반적입니다. 오히려 더. 자, 근데 이건 뭐냐? 이건 to show야 한다고요. 왜 to show야 할까요? 이게 5형식의 수동태인데.
신 뒤에 to를 붙여야 되니까.
어?
To를 붙여야 되니까요.
To를 왜 붙여야 되냐고.
신 뒤에 to를 붙여야 되니까요.
원래 그냥 그렇게 하는 거니까.
예.
자, 그러면은 항상 어떤 거야? 학습을 할 때는 왜 이렇게 되는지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쵸?
동사가 두 개 있으면 안 되니까.
어? 그쵸? 그건 맞는 관점이에요. 그럼 왜 하필 show를 showing으로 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해야 될까?
그러면은 뒤에가 형용사가 되니까 안 되죠.
자, 뭐 그런 그냥 알려줄게요. 그렇기보다는 자, 원래 이 수동태 문장 이거였다는 거예요. 자, 원래 문장의 목적어가 children이고 여기 be 플러스 pp고 to show improve self-confidence가 목적격 보어였다는 거야. 그럼 원래 문장의 주어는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주어는 뭐야? 주어를 연구자라고 합시다. 연구자의 수행자, 연구 수행자들. 그러니까 그 뭐야? Conductor이라고 할게요. The conductor 위에 수동태 문장을 다시 이 능동태로 바꾸는 거예요. So children
근데
뭐야?
conductor이 뭐예요?
연구 수행자라고요. 수행자.
아.
방금 얘기했잖아요. Improve self-confidence. 뭐야 이거? 자, 원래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요. 앞에 뭐 in one study 이거는 그냥 뺐어요. 원래 이거에 가까운 문장이야. 능동태 문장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요. The children. 그리고 동사 so를 be 플러스 pp로 바꿔요.
그럼 children were seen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요? 목적격 보어가 남잖아. 목적격 보어는 어떻게 한다고?
그대로.
그대로 붙여주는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 어떤 예외냐? OC가 동사 원형일 경우, 이거 쓰세요. 동사 원형일 경우 어떻게 해요? To부정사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show가 아니라 to show가 된 거예요.
네.
그러면은 원래 이 능동태 문장에서는 왜 The conductor saw children show improved self-confidence 왜 show가 쓰였어요? 왜 내가 이렇게 썼어? 이게 옳은 문장이라고 썼어?
그냥 그 뒤에 있는 거 동사 원형이 되니까요.
어? 왜 동사 원형을 썼어요? show라고. 아이고. 지각동사가 쓰였잖아요. 지각동사. 어? 지각동사 saw가 쓰여서 목적어 children 행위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쓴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각동사가 쓰였다고 해서 지각동사, 사역동사 쓰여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쓰였다고 해서 수동태로 바꿀 때는 이거를 그대로 동사 원형 그대로 밑으로 보내지 않는다고. be 플러스 pp 뒤에 to부정사로 변형합니다. 알겠죠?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이것도 배웠는데, 자, 지금 뭐냐? it이 가주어고 that부터 끝까지 이 that 명사절이 진주어인 이 수동태 문장이에요. 가주어 진주어. 그러니까 원래 능동태 문장에서 이 that 명사절이 목적어였는데 목적어를 수동태 문장에서는 주어로 보내죠. that 명사절을 주어로 보내고 is believed 이게 원래 문장이었는데 너무 길잖아. 그래서 맨 뒤로 that 명사 진주어 빼고 it을 썼다고, 가주어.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변형이 가능하다고요. 어떻게? That 명사절의 주어, 여기서는 small fish죠. small fish를 이 S2를 전체 문장의 주어 자리에, 그러니까 가주어 it이 쓰인 자리에 써요. 그러면은 전체 문장의 주어 small fish가 되고 동사 어떻게 써요? be동사를 그대로 쓰는 거죠. Small fish are believed. 자, 그러면은 뭐야?
Is 아니에요?
어?
Is 아니에요?
아예요. 내가 설명할게요. 설명하기 전에 그럼 뭐야? That 명사절에 주어 S2 small fish가 빠졌잖아. 그럼 that 명사절에 동사구부터가 남는다고. 동사구 이하가 쭉. 이 동사구 이하는 to부정사로 변형해서 be 플러스 pp 뒤에 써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왜 is가 아니라 아니야?
아, 이거 fish는 왜 그대로 갔지?
수일치를 하는 거죠. 수일치. 어?
Fish는 왜 그대로 하는 거야?
Fish는 단복수가 둘 다 fish예요. 알겠죠?
사슴도 그렇지 않나요?
Deer.
어, 그랬나? 아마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나 가물가물한 게 fish는 수능형 지문에서도 많이 나와요. 어류 말 그대로. 그래서 많이 나오는데 사슴은 나올 일이 없어. 좋아요. 그래서 작은 어류들은 여겨진다. 뭐 할 것으로? 함께 모이는 것으로. 뭐 하기 위해? 그들의 포식자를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 그럼으로써 그들 자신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여겨진다. 생각된다. 뭐 이런 의미죠. 그 해석은 잘했어요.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쓰였다. 자, 오늘 그 숙제 잘해왔어요. 문법 그 수동태가 지금 보니까 5형식의 수동태에 대해서 잘 몰라. 네. 막 엄청 잘 알 필요는 없어요. 근데 수동태하고 능동태를 혼란스러워하면 안 돼. 이게 포인트야. 독해하는 데 있어서는 내가 아까 능동문을 수동문으로 바꾸고 수동문을 능동문으로 바꾸는 걸 보여줬어요. 근데 이런 거는 내신에서나 중요하고 사실 특히 또 고등 내신도 아니고 중등 내신에서 중요한 거고 독해할 때는 뭐야? 능동 수동을 잘 구분해서 그에 맞게 해석을 잘해서 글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아까처럼 따돌림을 시켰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네.
그게 오히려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독해하는 데 있어서. 근데 어쨌든 문법 볼 건데 그거 안 갖고 왔다고 했죠. 그걸 먼저 남은 거 listening이랑 남은 문제까지 다 하고 오늘 문법이랑 구문할게요. 그래서 지금 내가 프린트를 할 거고 지금 리뷰 테스트 보고 첨삭하는데 좀 조금 그래도 체력 썼으니까 5분만 간략히 쉬고 진행하겠습니다.